4월 23일 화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시고 찬송가 446장을 부르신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열왕기상 8장 54절부터 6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하오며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이에 왕과 및 왕과 함께한 이스라엘이 다 여호와 앞에 희생 제물을 드리니라. 솔로몬이 화목제 희생 제물을 드렸으니 곧 여호와께 드린 소가 22,000마리요 양이 12만 마리라. 이와 같이 왕과 모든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성전의 봉헌식을 행하였는데 그날의 왕이 여호와의 성전 앞들 가운데를 거룩히 구별하고 거기서 번제와 소제와 감사의 제물의 기름을 드렸으니 이는 여호와의 앞 놋 제단이 작음으로 번제물과 소제물과 화목제의 기름을 다 용납할 수 없음이라. 그때에 솔로몬이 7일과 7일 도합 14일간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로 지켰는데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의 온 이스라엘의 큰 회중이 모여 그와 함께 하였더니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네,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마치고 여호와의 언약궤까지 성전 지성소로 옮기자 성전에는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게 됐습니다. 그러자 솔로몬은 하나님께 기도를 올려드렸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이 바로 8장에 쭉 기록되어 있는데 한번 찬찬히 잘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기도를 마친 솔로몬은 그 다음으로 무엇을 했을까요? 그는 함께한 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그들을 축복하였습니다. 그리고 난 후에 그들과 함께 성전 봉헌식을 올려드렸는데 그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에 있습니다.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54절, 55절 말씀입니다. 솔로몬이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이 기도와 간구로 여호와께 아뢰기를 마치고 여호와의 제단 앞에서 일어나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며 이르되. 무릎을 꿇고 손을 펴서 하늘을 향하여 기도를 드린 솔로몬은 그 기도를 마친 후에 온 이스라엘 회중들을 위하여 그들을 축복하였다는 거죠. 그리고 그 축복의 내용이 바로 56절부터 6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먼저 56절을 보면 솔로몬이 축복을 하면서 그 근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근거가 무엇인지 56절 말씀을 보시면 여호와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말씀하신 대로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태평을 주셨으니 그 종 모세를 통하여 무릇 말씀하신 그 모든 좋은 약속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아니함이 없도다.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근거로 삼은 것은 바로 하나님의 신실하심입니다. 그래서 그 신실하심이 지금 이 구절 안에 잘 표현되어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그가 약속하신 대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태평하게 해주셨다는 거죠. 모세를 통해 주신 좋은 약속들을 다 이루어 주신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부르시고 그에게 분명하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애굽에서 탈출시킬 것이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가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시고 모든 대적을 이기게 하시고 안식을 주셔서 평안하게 하실 것이다 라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그 약속대로 태평을 누리게 될 때가 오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그곳에서 예배와 예물을 드릴 것을 모세를 통해 또 약속하게 하셨습니다. 56절 말씀이 바로 그에 대한 말씀인 거죠. 모세를 통해 약속하신 태평을 허락해 주셨다 하는 겁니다.
물론 모세로부터 솔로몬에 이르기까지 약 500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참 긴 시간이 흘렀죠. 그 세월이 흐르는 동안 숱한 어려움의 순간들이 있었을 겁니다. 그러나 그렇게 긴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그 약속은 이루어졌다는 거죠. 신실하신 하나님께서는 당신의 약속을 신실하게 지켜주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신실하심, 즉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말씀을 확실하게 이루시는 그 신실하심에 근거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솔로몬이 지금 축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축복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으로 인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하는 거죠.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내용을 보면 세 가지의 축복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57절 말씀인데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 조상들과 함께 계시던 것 같이 우리와 함께 계시옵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오며 버리지 마시옵고. 예, 기도문의 형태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데요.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고 우리를 떠나지 마시고 버리지 말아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해달라는 것, 이것이 바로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비는 축복의 내용인 거죠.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 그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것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솔로몬은 조상들과 함께 하신 것처럼 우리와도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조상들, 이스라엘 조상들과 함께 하신 것을 생각하면 그야말로 축복의 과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그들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그리고 결국에 태평의 길로 인도하셨습니다. 그러한 축복이, 그 조상들과 함께했던 그 축복이, 함께 하셨던 그 축복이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있게 해달라 하는 기도입니다. 사실 이러한 축복은 바로 우리에게 꼭 필요한 축복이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이 바로 축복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돌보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인도해 주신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돌보시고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역사하고 인도해 주신다. 그게 바로 큰 축복이 되는 거죠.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입니다. 이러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축복이 저와 여러분에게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 솔로몬의 축복의 내용은 58절에 나옵니다. 우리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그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하시오며 우리 조상들에게 명령하신 계명과 법도와 율례를 지키게 하시기를 원한다.
이스라엘의 마음을 주께로 향하여 주님의 모든 길로 행하게 해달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과 규례를 지키게 해달라라는 기도입니다. 61절 말씀도 같은 말씀이죠. 그런즉 너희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온전히 바쳐 완전하게 하여 오늘과 같이 그의 법도를 행하며 그의 계명을 지킬지어다. 이스라엘의 마음을 하나님께 온전히 바쳐서 완전하게 해달라. 그의 법도와 계명을 늘 지키게 해달라라는 기도인데요. 이것이 바로 축복의 삶이죠. 마음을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는 것, 그리고 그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삶이 바로 축복의 삶입니다. 사실 인간은 자신을 창조한 하나님께 마음을 고정하고 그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도록 그렇게 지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지어진 대로 사는 게 바로 축복이죠. 그러나 죄로 인해서 인간들이 타락하게 됐죠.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게 됐습니다. 하나님과 단절한 삶을 살게 됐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평안으로부터 멀어지게 되었고 사단에 사로잡혀 멸망과 죽음의 길로 그렇게 치닫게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 마음을 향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하나님의 길로 행할 수 있다는 것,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며 살 수 있다는 것, 이것은 큰 축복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 모든 죄로부터 극복되어지도록, 그래서 사단의 인도를 받는 멸망과 죽음의 길로부터 벗어나는 것, 온전히 하나님께 마음을 향하고 하나님의 길로 행한다는 것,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것, 이것이 바로 큰 축복이죠. 이걸 솔로몬이 지금 빌고 있는 겁니다. 이러한 축복의 삶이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도 가득 차야 되겠죠. 이러한 축복으로 하나님께 마음을 향하고 그 길로 향하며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를 지키며 사는 그 축복이 우리의 삶에 가득 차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 솔로몬의 축복 내용은 59절 60절 말씀인데요. 여호와 앞에서 내가 간구한 이 말씀이 주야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가까이 있게 하시옵고 또 주의 종의 일과 주의 백성의 이스라엘의 일을 날마다 필요한 대로 돌보사 돌아보사 이에 세상 만민에게 여호와께서만 하나님이시고 그 외에는 없는 줄을 알게 하시기를 원한다. 솔로몬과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을 날마다 돌아보셔서 필요한 것들로 채워달라라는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정말 유일하신 분이시다. 이 세상에는 오직 하나님만이 계시다라는 사실을 드러내며 살아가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이것도 참 큰 축복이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을 보면 필요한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필요한 것들을 다 채우면서 살아갈 수가 없죠. 왜냐하면 그런 능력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하죠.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셔야 얻을 수 있고 누릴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 날마다 돌아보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신다라는 것은 큰 축복이 될 수밖에 없는 거죠. 솔로몬은 지금 이런 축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빌고 있는 겁니다. 이 축복은 우리에게도 필요한 거죠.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를 돌아보셔서 필요한 것들로 가득 채워지는 그런 축복이 우리에게도 넘쳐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솔로몬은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한 후에 그들과 함께 뭐 합니까? 감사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다시 말해서 성전을 봉헌하는 예식을 드렸다 하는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드린 이 성전 봉헌식은 풍성하고 기쁘게 진행이 되었습니다. 자세한 내용이 62절부터 66절까지 기록되어 있는데요. 쭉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고요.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솔로몬이 드린 화목제 희생 제물 소 2만 2천 마리와 양 12만 마리가 드려졌다. 제물의 양이 너무 많았기 때문에 놋 제단만으로는 감당할 수가 없어서 성전 앞들의 중앙을 제사 장소로 삼아야 했다. 그리고 봉헌식 기간도 14일 동안 계속되었고 이 봉헌식에 모인 사람들은 하맛 위에서부터 애굽강까지 온 이스라엘 큰 회중이었다. 예, 이거는 이스라엘 영토 전역을 표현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 온 백성들이 한자리에 모였다라는 거죠. 이런 성전 봉헌식이 제사와 함께 이루어졌다라는 건데요. 우리는 이 성전 봉헌식 과정을 보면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성전을 중심으로 드려지는 희생제사의 과정이 결국 이스라엘을 기쁘고 즐겁게 만들어줬다는 거고, 이 기쁘고 즐거운 과정을 통해서 온 이스라엘이 화목을 이루며 하나가 되는 그런 역사들이 일어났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교회의 기능이고 성전의 의미인 거죠. 성전을 통해 드려지는 제사, 성전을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간은 기쁘고 즐거운 시간이며 하나님께 드려지는 그 제사와 예배와 하나님을 만나는 그 시간을 통해 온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가 되는, 화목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곳이 바로 성전이고 성전의 모델인 하나님의 교회라는 거죠. 예, 이런 하나님의 역사, 성전을 통해 허락되어지는 역사가 우리 교회, 또 우리가 속해 있는 가정, 또 우리의 삶의 여정, 신앙의 공동체 위에 함께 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솔로몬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 드린 그 축복이 우리에게도 충만히 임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런 축복된 삶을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